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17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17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정직한 자는 이로 말미암아 놀라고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을 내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너희는 모두 다시 올릴지라. 내가 너희 중에서 지혜자를 찾을 수 없느니라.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나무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어둠이 가깝다 하는구나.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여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음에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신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가 온전히 응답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일 와우 페스티벌을 합니다. 이 와우 페스티벌을 기획하고 또한 준비하는 가운데서 가장 많이 염려되는 게 바로 이 날씨입니다. 날씨가 제일 중요한데 오늘 비가 이렇게 주룩주룩 오는 거 보면서 우리 전사님들의 마음 가운데 참 기도가 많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일은 날씨가 좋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 안에서 정말 즐겁게 뛰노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신촌에 있을 때 이 와우 페스티벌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런 것에 참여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 와우가 여기서는 와우 해가지고 막 놀라고 신나는 그런 의미로 알고 있지만 신촌에 저희 교회에 뒤에 보면 와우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와우 페스티벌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만약 이 종로에서 이 중학교에서 만들었다면 낙산 페스티벌을 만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그거 만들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아이들을 위해서 놀이시설을 빌리고 막 그랬을 때 바이킹을 저희가 빌렸거든요. 바이킹 한 600만 원 정도 해가지고 저희가 빌렸는데 난리가 났어요. 교회에서, 어디 경건한 교회에서 그 바이킹을 빌려가지고 <laughs> 이렇게 시끄럽게 하느냐 난리가 났었고, 그리고 막 아이들을 위해서 자장면을 만들어주고 막 그랬었습니다. 근데 제가 자장면 담당이어가지고요. 왜냐하면 저희 부서에 그 중화요리를 만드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양파를 한 15망 정도를 썰었습니다. 15망 정도 써는데 저희 교사 중 하나가 칼질이 서툴러가지고 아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러냐 봤더니 이제 손이 이 정도가 이제 썰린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조각이 안 보이는 거예요. <laughs> 이 조각이 어디로 들어갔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그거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정말로 힘들게 했거든요. 근데 정말 준비할 때는 다들 입에서 무슨 소리 했냐면 <laughs> 다시는 하지 말자 <laughs> 그런 마음으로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한 저희가 보통 한 800명, 900명 정도 저희가 교회 아이들이 왔었는데 한 1,500명 왔었어요. 그거 보니까 어떻게 해요? 내년에 또 하자. <laughs> 내년에 또 하자. 그렇게 해서 참 아이들에게 재미있었고 저희들에게도 참 신앙적으로나 기억이 참 좋은 행사들입니다. 근데 이 행사가요, 저는 신촌을 떠나면 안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본교회 가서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기 성암교회 가서도 하고 있고, 또 여기 중앙교회 와서도 하고 있는 걸 보면서 아, 이 일들이 참 좋은 일들이었구나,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기억을 주는 좋은 일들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일 우리 전사님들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 볼 때, 우리 교사들 볼 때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보기에는 하루아침에 딱 하게 생겨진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많이 고민하고요, 많이 노력하고요, 그런 행사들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늘 애쓰시는 우리 전사님들, 우리 목사님들을 위해서 늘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사람이라는 것이요, 그런 격려, 그런 위로받으면 참 좋은데 가끔은 내뱉는 한두 마디 말로 상처를 받습니다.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거 왜 해? 이런 얘기하면요, 정말로 <laughs> 낙담되고 실망이 됩니다. 사람들이요, 별거 없어요. 한마디 두마디 말 때문에 무너지고요, 한마디 두마디 때문에 살아납니다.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리는 이유의 가장 많은 이유가요, 사람들의 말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인구 중에 한 5% 정도가 우울증에 걸렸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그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 우울증을 병으로 생각을 하고 오늘 병원을 가야 되는데요. 자기가 우울증 걸린 것을 이해를 믿으려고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우울증 걸린 사람이 5%인데 그 5%의 사람들 중에서 병원을 가는 사람은요 20%에 불과하다 그래요. 나머지 80%는 그저 자기 혼자서 끙끙 앓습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화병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화병 걸렸다고 해서 여러분들 병원 가시나요? 아무도 안 가셨을 거예요. 저희 어머니도 보면요, 상처받고 힘든데 병원을 안 가세요. 상담치료 같은 거 안 받으려고 하세요. 그냥 끙끙 앓으세요. 어쩌면 지금 대한민국에 이렇게 암들이 많은 이유가 그 화병들을요 그대로 갖고 계셔가지고 아무 얘기 안 하시고 혼자서 끌어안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싶어요. 오늘 그렇게 화병을 스스로 키웁니다. 스스로 우울증을 키웁니다. 그리고 나서는 혼자 그 죽음을 맞이하거나 아니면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욥기 17장의 이야기를 보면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디까지 욥은 이야기를 하고 어디까지 욥은 이렇게 자신의 어려움을 얘기를 할까? 본문을 준비하면서 오늘 이 욥은 하나도 상황이 나아지지도 않고 계속해서 힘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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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에게 먼저 소망을 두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신을 변호해 주실 것을 요청하고 있지만 여전히 그의 형편은 나아지지도 않고요. 여전히 그는 고통 속에 있습니다. 아마 그의 심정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우울증에 심하게 걸린 환자와 같았을 겁니다. 심지어는 삶과 죽음 사이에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고통이 줄어들지 아니하고 상황도 전혀 바뀌질 않습니다. 내 피부는 점점 간지럽고 있습니다. 결국 그러자 욥이 가만히 생각을 합니다. 아, 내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겠구나. 욥의 입장에서는 현재의 모든 고통과 절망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출구가 오직 죽음뿐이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1절의 말씀에 보시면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소망이 사라진 듯한 욥은 우울감을 감추지 못하고요, 죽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심한 우울증을 극복해내지 못하고 무덤이 예비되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빨리 이 생명이 끝났으면 좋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렇게 말하는 가장 근본적인 마음에는 억울함이 있습니다. 아무도 자신의 무죄를 알아주지도 않고 그리고 가장 사랑하는 친구들도 자기를 손가락질하고 있습니다. 위로하기 위해 찾아온 자신의 친구들마저 전혀 위로가 되지 않는 핀잔과 비난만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요, 또 주변의 온 백성들로 자신을 속담거리로 삼고 있습니다.
온 백성들이 자신의 주변을 지나가며 한마디씩 하며 손가락질을 하고 있습니다. 수근수근거림이 얼굴이 화끈하고 억울합니다. 비웃고 멸시를 당합니다. 욥의 심정은 억울해서 그저 죽고 싶다, 죽고 싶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11절을 통하여 이제 자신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고 오직 죽음만이 주변에서 자신을 삼키려 하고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나의 날이 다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은 다 끊어졌구나. 나의 날, 즉 이 땅에서의 나의 생명은 이미 끝이 났고 더 이상 마음에는 어떠한 계획을 할 수 있는 소망도 소원도 남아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병이 나으면 이렇게 해야지, 이 모든 고난을 극복하면 이렇게 저런 일들을 해야지, 그런 소망과 소망이 없습니다. 단지 욥에게 남은 것은 죽음만이 나를 가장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유일한 것이라는 생각. 죽음으로써 죽은 자의 세계에 가면 모든 것이 사라지니까 고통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나를 손가락질하는 사람도 없다, 그런 생각밖에 없습니다. 죽은 자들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그저 이 고통에서 해방되고 싶다는 생각에만 몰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 본문을 읽으면서 암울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이 이러한 고백을 해도 괜찮은 것일까? 라는 생각이 됩니다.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께 자신을 죽여달라고 했던 사람이 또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이세벨 여왕의 협박에 도망치고 또 도망치다 마침내 자신을 죽여달라고 하나님께 말합니다. 엘리야는 참으로 위대한 선지자였고 능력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도 두려움 앞에서 죽음을 선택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욥도 고통 앞에서 죽음을 택하고 있다라는 것은, 이 두 명의 이야기 모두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은 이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견딜 수 없는 고통 속에 있을 때 어떤 결정을 할지를 이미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는 이러한 결론에 이릅니다. 우리는 설교 가운데 저도 참 이러한 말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죽으면 안 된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귀하게 여겨야 된다. 하나님이 반드시 위로하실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욥의 지혜문학, 욥을 지혜문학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이 지혜문학은 조금은 다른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이 고통 속에 있을 때 죽음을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최근에도 한 연예인이 자살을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참 멀쩡해 보이고 건장한 청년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목숨을 끊었습니다. 24살인가 25살인가 그렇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잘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왜 죽었냐라고 물어볼까요? 우리는 그 사람들이 왜 죽음을 선택했는지 우리는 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저 청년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괴로웠을까? 그런 생각들을 해야 됩니다. 오늘 욥의 이야기와 엘리야의 이야기를 보면서 죽는다라는 그 생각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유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 지혜 문학에서 가장 핵심은 무엇이냐면 사람의 생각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욥기서를 쭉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이 등장을 하시던가요? 1장과 2장에만 하나님이 등장을 하시고요. 나중에 끝에 후반절에만 하나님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서는 그 중간은 철저하게 인간들의 대화로만 주어지고 있습니다. 욥의 독백과 그리고 친구들의 이야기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서에서도 보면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고 있지요. 오늘 사람이 어떠한 생각을 하고 있느냐, 그것이 이 지혜 문학의 가장 큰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게끔 자유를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지요. 어떠한 특정한 생각들, 어떠한 특정한 우리가 사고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각자마다 생각할 수 있고 각자마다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의 종착점이 혹시 죽음이라고 할지라도 그것 또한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근데 여러분, 죽음을 생각하는 것과 죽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오늘 이 욥기에서 이 17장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이 욥이 그러한 고백을 하는 이유를 말해주고 싶습니다. 욥은 왜 죽고 싶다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왜 계속해서 죽고 싶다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왜 죽음만이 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욥은요, 하나님께 내가 죽고 싶다라고 말할 수 있는 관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가끔은 멋있게 기도하려고 합니다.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들과 생각들을요, 포장을 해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죽겠는데, 내가 정말 힘든데, 하나님 제가 참아보겠습니다. 제가 인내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정직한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죽겠습니다. 나 좀 살려주세요.
오늘 예수님께서도 세리의 기도에 더욱 많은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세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내가 하나님을 쳐다볼 수가 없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큰 죄인이어서 고개를 푹 숙이고 그러고 기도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저것이 기도라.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희들의 기도 가운데, 저희들의 기도 요청 가운데 때론 너무나도 많은 포장지들이 있어요. 하나님과의 대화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정말로 필요한 것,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 이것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두리뭉실하게 혹은 내 사정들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 잘 되게 해주세요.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죽을 만큼 힘들 때는요, 하나님 제가 죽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욥의 기도의 소리를 들으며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엘리야가 죽겠습니다 하고 피곤해서 지쳐 잠에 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눈을 떠보니까요, 눈앞에 떡이 있어요. 그래서 허겁지겁 떡을 먹습니다. 그리고 나선 또 잠에 듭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났을 때 또 떡이 준비되어 있고 하나님과의 대화가 이루어지죠. 오늘 그 모습을 보면서 드는 생각은 하나님이 이세벨을 못 죽이는 분이 아닙니다. 죽일 수 있어요. 이 원인과 이 아이가, 이 엘리야가 왜 죽고 싶어 하는지 알고 계세요. 그럼 이세벨 죽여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제가 죽겠습니다. 재정과 재물 때문에 죽겠습니다. 요즘에 또 전세 사기 때문에 자살하는 우리 청년들이 많더라고요. 얼마나 힘들길래 그렇게 죽음을 또 선택을 할까? 자신의 평생 모은 그 모든 것들 다 날려버린 그 허탈감과 좌절감과 절망감 때문에 그 죽음을 선택한 아이들을 보면서 참 속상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뭘 하고 계실까요? 그냥 그 아이들에게 정말 하나님 하늘에 있는 보화들을 좀 여셔서 그 아이들에게 줘가지고 좀 그거 참 책임져 주면 좋을 텐데 왜 그러지 않으실까? 오늘 제가 하고 있는 그 고민들을요, 이 욥기의 저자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지금 날 도우지 않고 있는가? 근데 중요한 것은요, 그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우리가 할 것은 뭔가 이루어지고 뭔가 바뀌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저 있는 그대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대하지 않는 거예요. 어쩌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laughs> 잔인하게 말씀드려서 기대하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방법과 뜻대로 우리를 채우시고 보존해 주십니다. 엘리야가 원한 것은 이세벨의 죽음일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떡 하나를 준비해 주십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 떡 하나로 인하여서 엘리야가 회복되고, 엘리야가 회복되었을 때 이제 그는 더 큰 사역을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요, 떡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내가 정말로 아무런 힘이 없어서 일어날 힘조차 없어서 낙담하고 지쳐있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해 그 떡 하나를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푹 주무시다가 한번 깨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떡을 여러분들에게 자리 옆에 두실 겁니다. 그러면 그 떡을 다시 드시고요, 다시 일어나시기를 원합니다. 다시 회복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그 일이 내가 아는 일이, 내가 경험한 일이요, 나만으로 끝나질 않습니다. 엘리야가 그 다음에 누구를 길러냅니까? 엘리사를 길러내게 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그 신앙의 모습을 보면서 누군가는 그 신앙을 닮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가 가장 큰 제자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부모님이 이렇게 어려운 순간에 우리 부모님은 무엇을 하셨지? 이렇게 죽고 싶은 그 순간에 우리 부모님이 무엇을 하셨지? 아, 기도를 하셨구나. 아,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을 찾으셨구나. 그러면요, 그 아이들은요, 그것 그대로 힘들고 어려워지잖아요. 교회에 오는 거예요. 근데 사람을 의지하고 그리고 세상의 일들을 의지하면요, 아, 힘들고 어려울 때는 세상을 의지하는 거구나, 그걸 배우는 거예요. 바라기는 아이들이 정말 어려운 순간이 다가올 때 여러분들 기도하라고 가르치셔야 됩니다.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특별히 고3의 시절들, 그리고 대학을 들어가는 시절들, 그리고 결혼을 앞둔 시절에 다른 것 치우치느라 하나님을 놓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기도해야 되는 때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야 되는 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한 떡 하나를 또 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실 때 정직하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이 이렇게 어렵고 힘듭니다. 주여, 이런 나를 기억하시고 이런 나를 보살펴 주세요. 오늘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대한 떡 하나를 여러분들 은혜를 맛보시는 귀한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